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사랑하는 하나님, 귀한 하루를 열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 있기에 새로운 피조물로 새 생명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결코 시작할 수 없는 날임을 기억하며 오늘도 은혜 앞세우고 은혜 감사하고 주의 은혜를 나누는 귀한 은혜의 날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하며 감사드리며 오늘도 인도해 주실 줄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구세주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양으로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께서 세워주신 주님의 몸된 교회가 더 강건해지도록 우리 믿음으로 찬양하겠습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아멘. 나눌 말씀은 저희들이 지금 사도행전을 계속 함께 나누고 있고, 이 사도행전 특별히 저희가 1차 이제 선교 여행을 마치고 그리고 그 보고를 하는 그런 장면이 오늘 15장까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2차는 16장부터 시작하죠. 그래서 선교라는 것은 선교를 가고 그 다음에 또 한 번만 가는 것이 아니라 돌아오면서 이제 그 지역을 계속해서 더 잘 굳게 하고, 그게 바로 그래서 한 바퀴 돌고 다시 이제 그 방문을 돌아오면서 한 번 더 하게 되죠. 그리고 다 한 다음에 여기 안디옥에서 다시 이제 예루살렘으로 내려와서 선교 보고를 하게 되는 그런 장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선교를 통해서 가서 복음을 전하고 가르쳐 지키게 하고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게 하고, 그리고 그 선교지가 또 다른 곳으로 가게 되는, 그래서 1차보다 2차는 좀 더 넓은 지역으로, 3차는 더 넓게, 그래서 결국은 로마까지 가는 그런 선교의 원리를 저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이 선교를 하면서 이제 새로운 곳으로 가게 되기 때문에 특별히 유대인들이 기독교인이 된 유대교 그리스도인들이 있었지만, 그 유대교 그리스도인 외에 이제 안디옥, 시리아 안디옥으로부터 시작해서 비시디아 안디옥까지 가게 되는 그런 상황을 보면은 여기 안디옥이 두 번 나오죠. 오른쪽에 여기가 시리아 안디옥이고, 그 다음에 이 구브로섬, 키프로섬을 통해서 이제 아탈리아, 그 다음에 버가 해서 이제 타우루스 산맥을 넘어서 비시디아 안디옥, 여기까지 이제 먼 지역을 갔을 때는 당연히 그 지역에는 또 다른 그 기독교인들로 개종한 사람들이 생기게 되는데, 많은 경우가 이제 이방인 기독교인들이 되는 것이죠. 그랬을 때 갖게 되는 그들의 이때까지 살아온 수천 년 동안에 유대인들이 가져온 그 문화가 있고 또 이방인들이 가져온 문화가 있고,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이제 할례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어려움이 생기게 되는 거죠. 자, 신앙 공동체가 갈등 상황을 맞이하게 되었을 때 극복하는 방법들.
발전을 하고 지역을 넓히고 다양한 사람들을 함께하게 될 때, 그런 면에서는 참 좋고 또 하나님 나라가 확장된다는 점에서는 좋지만, 그러나 그때 어쩔 수 없이 맞게 되는 갈등 상황을 맞게 됐을 때, 그래서 이제 제일 어려운 부분들이 바로 이런 그 문화적인 부분들, 삶의 양식에 관한 부분들, 그런 부분들이 되겠습니다. 제가 어제도 그런 말씀을 나눴는데, 이제 그 문화 따라서, 세대 따라서 문화가 다르죠. 그래서 이제 뭐 그런 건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옛날에는 문화적인 그 양식 자체가 의상이 여성들은 뭐 모자가 의상 중에 하나가 되니까 이제 예배를 드리러 올 때 가장 최선의 의상을 차려입는 것은 모자를 쓰는 것이었고, 그러나 이제 그 뒤에 또 한국적인 문화는 이제 그렇게 모자를 쓰는 것은 또 좀 예의스럽지 못하다. 그래서 다 모자를 벗고 인사를 하고 뭐 이런 식이죠. 그런데 군인들이 모자를 벗고 인사 안 하잖아요. 군인들은 다 모자를 쓰고 또 경례를 하고 이런 걸 보면은 그 모자를 쓰고 안 쓰고는 하나의 문화적인 요소죠. 요즘 젊은이들은 또다시 이제 모자를 쓰는 것 자체가 하나의 문화적인 요소고 그들의 이제 뭐 의상의 어떤 패션이라 그러죠. 그런 모습으로 보이는데 그 전에 세대의 사람들이 갖고 있는 문화하고는 충돌이 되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어려움이 많은 거죠. 특별히 이제 예수를 믿으려고 이제 청년들이 교회를 나왔는데 목회자들이 이제 저희가 저희 교단 이제 한인 목회자들이 모임을 가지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경우, 미국에서는 더더군다나 문화가 더 많이 다양하니까. 그런데 이제 청년이 이제 모자를 쓰고 예배를 드리러 오는 걸 보면서 이제 조금 전 세대분이 막 야단을 치고 어떻게 모자를 쓰느냐. 그런데 그 문화 자체 때문에 서로 막 이해가 안 되니까 뭐 당연히 그 청년은 마음에 큰 어려움을 겪고 그 다음에 교회를 나오지 못하게 됐다는 그런 얘기를 이제 들으면서, 자, 이런 것은 양쪽 다 맞죠. 하나님 앞에 예배를 잘 드려야 된다는 그런 세대의 문화가 있고, 또 청년들의 어떤 신세대 문화는 그 자체가 우리가 마음이란 게 없어서 이런 건 아니고 우리 하나의 문화적인 어떤 상황인데, 그러면 충돌이 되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랬을 때는 오히려 이제 상처가 있고 그것 때문에 막 신앙의 어떤 길을 들어가는 것을 포기하게 된다면은 큰 거를 잃어버리게 되는, 자, 이런 갈등 상황을 맞이하게 될 수가 있죠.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어요. 성장을 하다 보면. 그랬을 때 갖게 되는 우리의 올바른 자세는 뭔가?
여기 초대교회를 보면서 첫째는요, 성경 말씀에 대한 말씀에 기초한 원리와 대안을 제시하는 것. 이것이 중요합니다. 자, 우리가 막 갈등이 됐을 때는 기준을 잡아야 되겠죠. 기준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베드로의 이런 그 보고 또 상황이 됐을 때 12절에 보면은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자, 이렇게 얘기했을 때 13절에 말을 마침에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자, 이 야고보는 예루살렘 회의니까 공의회라고 할 수 있죠. 예루살렘 공의회의 의장격에 해당합니다. 이 야고보는 누군가 하면 예수님의 형제, 남자 동생들이 한 4명 정도로 있는 걸로 추정이 되는데 그 중에 한 명이 바로 야고보입니다. 여기서 말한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죠. 자, 예수님의 동생들은, 가족들은 처음에 예수님을 잘 못 받아들였죠. 그러나 그들도 나중에 예수님의 그 행적을 기억하고 또 성령님의 인도함 받고, 그래서 이들이 다 이제는 예수님을 인간적으로는 형님이죠. 형을 따를 뿐만 아니라 하나님 그리고 메시아 그리스도로 이제는 이해하고 믿고 섬기게 되는 신앙인이 됐다는 거예요. 참 이걸 보면서 가정 인가 기도라 그러죠. 가정 복음화가 이루어진 거죠. 예수님의 가정 복음화가 참 감사하고 기쁜 상황입니다. 자, 그럴 때 바울과 바나바가 이제 그런 선교 보고를 다 했을 때 13절에 말을 마침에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어라. 하나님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므온이 말하였으니. 자, 시므온이 말했다는 것은 이 시므온은 베드로의 히브리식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유대인들에게는 이 시므온이라는 이름이 좀 더 친숙하겠죠. 뭐 우리처럼 뭐 조셉, 뭐 피터 이렇게 하면 조금 영어식 이름이니까, 그러니까 뭐 배헌석, 헌석 이러면 이제 한국식 이름이면 좀 더 편하게 들리겠죠. 자, 야고보가 그렇게 베드로 시므온이 말하는데 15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얘기합니다. 16절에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바로 성경을 통해서 이 아모스서를 통해서 이제 야고보가 베드로가 말씀하신 것을 인용하면서 그 베드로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런데 이 시몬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 중에 수제자잖아요. 그 베드로, 소위 말해서 가장 영적 거장 베드로의 그 하나님 말씀을 인용한 것을 통해서 이방인들도 주를 찾게 하라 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아무리 이런 갈등 상황이 되고 막 그래도 하나님의 그 복음은 모든 민족에게, 이방인에게도 복음이 전해져야 된다. 그래서 19절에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마십시다. 자, 자기 의견이 아니라 말씀에 근거해서 성경 말씀에 기초한 원리와 대안을 제시했다는. 그래서 우리가 갈등 상황이 됐을 때 제일 먼저 가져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그런데 중요한 것은, 자, 여기 아모스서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찬찬히 봤다는 거죠. 야고보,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도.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1년에 1독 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성경이 큰 책인데 1년에 1독을 함으로써 성경 전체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이거를 잘 보는 게 필요하고, 저희가 매일 성경을 6년에 한 번 보는 거는 조금 더 자세하게 아주 깊게, 그리고 성경의 원리를 이렇게 그 전체적으로 펼쳐보면서도 깊게 보는, 연결하는 이런 성경 공부를 깊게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요. 이거는 제 말이 아니고 우리 교회가 앞으로 5년 후, 10년 후, 20년 후 계속 강하게 제대로 가려면은 최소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자세가 엄중해야 됩니다. 말씀을 너무 부분적으로 본다든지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본다든지 띄엄띄엄 본다든지 이러면은요, 교회가 기준이 없어져 버립니다. 말씀은 처음부터 끝까지 알파 오메가 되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체적으로 균형 있게 전인적으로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왜냐하면 한 성령님에 의해서 기록되었기 때문에 이 말씀을 보는 자세를 온전히 가질 때 우리들은 바로 갈등을 이제는 말씀으로 나아가면은 그게 우리의 출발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19절 이렇게 얘기하죠. 야고보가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 돌아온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자, 이방인 중에서 이제 예수 믿을 수 있습니다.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고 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자, 그러나 절충을 얘기를 해요. 우상의 더러운 것은 이제 유대인의 입장에서는 다신교적인 상황에서 막 우상 숭배, 뭐 산당 뭐 이런 거 많잖아요. 문화적인 요소. 그 다음에 음행, 그게 항상 이 인간의 우상, 인간의 종교 속에는요, 자기 욕망을 성취하려는 것이기 때문에 그 욕망 중에 하나가 음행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상의 더러운 것, 산당 같은 문화, 음행, 그 다음에 목매어 죽인 것은 유대인 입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목매어 죽이면 아직도 몸에 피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피를 멀리하라고, 목매어 죽인 것과 피는 이제 두 개인 것 같지만 실은 엄밀히 따지면 하나로 보는 게 맞죠. 그래서 그 속에 피, 이거는 왜 그렇죠? 생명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적어도 이 세 가지 우상의 더러운 문화와 음행, 쾌락과 그 다음에 목매어 죽인 것 피, 즉 이것은 생명, 하나님을 영역, 이 세 가지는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이거는 우리가 공히 지키자. 왜냐하면은 이거는 우리가 타협할 수 없는 아주 중요한 영역이기 때문에. 이거는 신약에 와서도 그렇고 예수 믿은 다음에도 그렇고 동일하게 우리가 이거는 지켜야 되는 것이다. 이거는 뭐죠? 타협하지 않아야 될 것. 그러나 그 외의 부분에 대해서는 뭐 할례를 한다든지 이런 부분은 이제 상황 따라서 이건 이제 절충과 융통의 영역을 양측에 제시해서 함께 합의하도록 하는. 이게 바로, 자, 이거는 그 소위 말해서 이제 본질적인 부분은 우리가 더 붙잡고, 이건 비본질적인 것이다. 그러면은 문화적인 것이다. 그러면은 서로 이해하는 가운데 그거는 절충을 하고, 이렇게 하는 야고보의 그런 절충안에 대해서 함께 합의를 했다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는 뭔가 하면요. 22절에 이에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 여기서 이 안디옥은 수리아 안디옥으로 저희가 추정하는 게 맞겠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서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수리아 안디옥으로 보내 결정하고 형제 중에 인도자인 바사바란 유다와 실라. 이건 뭐죠? 이제 공동체 중재단을 신앙 공동체가 함께 여러 명을 파송을 합니다. 이 속에는 사도들도 있고 예루살렘에서 이제 파송된 사람들도 있고, 그러니까 모든 입장을 함께 합의를 하고 그 입장을 다양하게 전파할 수 있는, 유대인, 헬라인에게도 다 나눌 수 있는 공동체적 중재단을 파송해서 그 다음에는 나누었고, 그 다음에는 여기 32절에 보면 여러 말로 형제를 권면하여 굳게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절에 주의 말씀을 가르치며 전파, 그냥 한 번만 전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이런 부분이 있으면은 우리가 성경에 기초하고 본질은 붙잡고 절충할 수 있는 건 절충하고 융통성을 발휘하고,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함께 공동체적으로 합의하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이 부분을 발전시키자. 왜냐하면은 당연히 이 상황뿐만 아니라 2차 전도여행 때도 3차 때도 계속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데 그 갈등을 잘 극복하면은 더 발전적으로 나가고 성숙되게 나아가고 더 포용적으로 나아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희처럼 미국에 있는 한인교회들, 청년들도 같이 있고, 그 다음에 언어도 다르고, 그 다음에 지금은 미국 사람들도 오고, 이런 교회가 당연히 이런 갈등 상황을 앞으로 훨씬 더 맞이하게 될 겁니다. 이때 우리가 가져야 될 기본적인 말씀, 본질, 절충, 융통성, 공동체적인 합의, 그리고 계속되는 교육, 이거를 통해서 갈등을 넘어 위기를 넘어 기회로 삼고 극복함으로 더 강해지는 주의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수련회 D-11 기도 제목을 함께 외치겠습니다. 온 성도가 함께 예배, 말씀, 기도, 교제 통해 신앙 공동체 세우도록. 가실 수 있는 분도 있지만 개인 상황 때문에 정말 못 가시는 분들, 또 어떤 경우는 2박 3일 동안 다 못 오지만 1박 2일 오실 수 있는 분들, 어떤 분들이든지 온 성도가 이 은혜를 함께 나누고 그렇게 함께 세워져 가는 공동체 되도록. 지금 80에서 90명 정도가 등록을 하셨어요. 저희가 뭐 몇 분이 등록을 하든 최선을 다해서 수련회 마지막 날까지 등록해서, 또 저희가 지금 방은 많이 남거든요. 그래서 좀 기도해 주세요. 요번에 좀 함께 해서 귀한 상황 또 말씀을 함께 받도록 그렇게 기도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제 오늘도 하루를 시작합니다. 갈등은 하나님 안에서 극복될 줄 믿습니다. 본질은 타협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꼭 붙잡고 지키게 하옵소서. 그러나 또 저희들이 잘 함께 나아갈 수 있는 지혜도 허락하여 주셔서 성경의 이 원리대로 그래서 더 강한, 더 성숙한 주의 공동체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